그 다음에 너가
얘가 인수분해가 될까요?
이렇게 다만 이걸 대입하면은 식이 달라지는데 너가 좀 여러 개
일이랑 a 플러스 일이랑 일차항 계수 없습니다. 상수항 마이너스 a고 일은 안 되겠고, 마이너스 일하면 일, 마이너스 일, a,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a, a, 영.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보면 얘가 x 플러스 일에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마이너스 a는 영이다 라는 거고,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이라는 근을 알고 있습니다. 중근 가진다가 무슨 말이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가진 해가 마이너스 일이랑 새로운 근 알파를 가져도 어 너랑 너랑 중근이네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 알려져 있으니까 지 혼자 중근을 가져도 어 중근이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. 이 경우는 뭐냐 그러면 얘는 궁금한 게 아니라 얘가 마이너스를 근으로 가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식에다가 마이너스를 대입해서 영이 되면 돼요. 마이너스를 대입합니다. 일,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a는 영이에요. a는 이분의 일이에요. 이것도 답이 될 수 있는 거고, 지 혼자 중근 가지려 그러면 여기서 판별식 d가 a제곱에 더하기 사에이가 영이 되면 돼요. 그럼 얘는 a가 영이랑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. 이렇게 해서 요 세 개를 구하면 돼요. 다 더하세요입니다. 그래서 합은 영이랑 마이너스 이분의 칠.
조작소리가 아니야?